예쁘잖아요? 쑥색. 갑자기 쑥 케이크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underKG F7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것은 아마존 파이어 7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얼마 안 됐어요. 새로 나온 건데 굉장히 저렴한 태블릿이에요. 그러니까 아마존이 컨텐츠 사업도 하고 있잖아요. 뭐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이런 거 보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우리나라도 서비스가 되니까 그런 거나 열심히 <laughs> 보라고. 그러니까 이게 무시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것만 할 수 있을 정도로 저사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정가가 49.99불이고요. 세일을 자주 하는데 지금 당장도 하고 있어요. 밑에 링크 걸어놓은 거 보시면 39.99불이에요. 물론 16기가 조건이긴 한데 나머지도 할인하고 있으니까 혹시 뭐 잠금화면에 광고를 안 보고 싶다 그러면 돈을 좀 더 내면 되고, 32기가를 사고 싶다 그러면 돈을 좀 더 내면 되고, 그렇지만 엄청나게 저렴한 태블릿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겠죠. 보시면은 여기에 아마존 아니랄까봐 이렇게 뜯어서 쓰는 굉장히 저렴저렴한 포장, 뭐 환경을 아낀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과 함께 구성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성품이라 그래봤자 별것이 없어요. 이 포장이 아주 아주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케이블이 있고요. USB, 마이크로 USB 케이블이 있고요. 이런 거에서 USB-C를 바라진 않으시겠죠? 그리고 충전기가 있습니다. 이 충전기는 사이즈에서 보시다시피 5W 출력이 나가는 굉장히 깜찍하고 귀여운, 아니 똑같이 5W인데 왜 여기서는 깜찍하게 귀엽다고 하나, 아이패드에서 아이폰에서 5W 10W 들어갔을 때 엄청나게 뭐라 그래놓고 39불짜리랑 329불짜리는 다릅니다. 자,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에 설명서가 있고요. 파이어 7 이렇게 써있고 아마존 파이어 웰컴 어쩌고 저쩌고. 자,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 이 뭐랄까요, 쑥색 같은 것을 한번 사봤어요. 뒤쪽에 보면은 그냥 플라스틱인데 이 약간 무광으로 돼 있어요. 저는 이런 무광 재질을 좋아하는 게 어차피 그냥 아예 고급스럽게 처리를 못할 것 같으면은 괜히 여기다 유광 코팅 해가지고 뭐 이런 친구들처럼 유광 코팅 이 반사가 굉장히 싸구려틱해지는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무광으로 하면은 훨씬 뭐 튼튼하고 흠집도 안 나고 보기에도 낫고 뭐 그렇습니다. 전면엔 7인치에 WVGA 해상도가 있어요. 얘 위에 파이어 8 같은 경우는 파이어 HD 8인데 얘는 HD자가 안 붙어있죠. 왜일까요? HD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해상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위쪽엔 전면 카메라가 있고요. 2메가픽셀의 전면 카메라 영상통화 정도로만 쓰시면 되겠죠. 오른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더니 여기에 micro SD 카드 슬롯이 숨어있죠. 16기가밖에 안 해요. 기본 용량이. 요즘 세상에 16기가를 어떻게 쓰냐면 쓰기 어렵죠. 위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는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고 3.5mm 이어폰 잭, 구시대 유물이라고 어느 회사가 주장하는 3.5mm 이어폰 잭이 있고 볼륨 키가 있습니다. 캡처 같은 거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누르면 캡처돼요. 이쪽에는 스피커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참고로 파이어 HD 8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그것도 개봉기를 제가 해놨는데 걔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가 스테레오로 들어가 있습니다. 켜지는 동안 1.3GHz 미디어텍 quad-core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고 1기가 램에 16기가나 32기가 스토리지, 그리고 FireOS 6예요. 얘는 그러니까 AOSP 기반이기는 한데 엄밀히 말하면 안드로이드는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안드로이드라고 생각하시는 건 맞긴 한데 구글 서비스가 탑재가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언어는 기본적으로 한국어가 없어요. 나중에 앱 같은 거 ADB로 접속해가지고 좀 이것저것 해주면은 한국어를 쓸 수 있습니다. 입출력은 기본적으로 되고요. 표시나 입력, 키보드 따로 깔아가지고 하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설정을 완료하고 홈 화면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디스플레이가 처참합니다. 이거 뭐 화면 밝기가 문제가 아니고 밝기를 쭉 올려도 전반적인 색이라든지 밝기라든지 혹은 명암비 같은 것이 아주 처참해요. 그리고 이 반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이거 좀만 있으면 거울로도 쓸 수 있을 정도인데, 근데 이 모든 걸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가격이죠. 우리 돈으로 46,000원짜리에다가 이것보다 더 바라기에는. 자, 시스템은 별건 없어요. 굉장히 기본적인 것만 들어가 있어요. 안면인식 없고요. 지문인식 당연히 없고요. 비밀번호로 잠금 정도는 설정할 수 있지만, 그리고 소프트웨어 자체가 아마존이 손을 많이 본 파이어 OS이기 때문에 기본 브라우저도 크롬이 아니라 실크 브라우저, 구글 서비스는 아무것도 없고요. 조금만 찾아보시면은 구글 서비스를 설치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기본 런처가 안 바뀌게 강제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완벽하진 않지만 돌아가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저렴한 태블릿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일단 첫 번째는 인터넷 웹 브라우징이 이 정도 속도입니다. 느려요. 보시다시피. <laughs> 하고서는 우리 할인하는 이런 거 게시물. 근데 참고 쓸만은 해요. 대신에 전반적인 동작은 보시다시피 꽤 느리기 때문에 인내심이 약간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마존 컨텐츠들, 킨들이라든지 아마존 앱스토어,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같은 거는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거 8인치를 잠깐 썼는데 큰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요. 뭐 게임 같은 거는 당연히 기대하시면 안 되고, 그냥 거실에 대충 던져놓고서는 고장날 걱정 안 하고 웹서핑 가끔 하고 자기 전에 넷플릭스나 잠깐 보고, 진지하게 보시면은 이것도 뭐 화면도 마음에 안 들고 HDR도 안 되고 뭐 그렇고요. 거실에 갔는데 타블릿이다 하고서는 감상한다. 그냥 그 정도 용도로 장난감 플러스 미디어 기기 정도의 느낌으로 갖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주 조그만한 게 귀엽지 않습니까? 이건 아이패드 10.2인데요. 요거에 7인치 요렇게. 근데 사실 파이어 시리즈의 가장 큰 문제는 디스플레이기는 해요. 반사율이 너무 높고 색도 별로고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게 까만색이 까만색이 아니잖아요. 저렴이 아이패드 디스플레이가 아무리 후지다고 해도 까만색이 이 정도 표현까지는 되는데 우리 아마존 태블릿은 이렇게 까만색이 뜹니다. 큰 기대하지 마시고 장난감 정도로, 혹시 집에 뭐 애기 있으면 애기 갖고 노는 용도로는 이거 케이스 있어가지고 warranty까지 있는 것도 있거든요. 혹은 뭐 요즘 트렌드에 맞게 펭수를 틀어주든지. <laughs> 여기까지 아마존 파이어 7이고요. 저는 요즘 이 색깔 보는 <laughs> 궁금증으로 사는 게 더 큰 것 같은데 이쁘잖아요? 쑥색. 갑자기 쑥 케이크 먹고 싶다. 굉장히 맛있어요. <clears throat> 헛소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